아이고 아저씨 김알란. 아이고 알란아. <laughs> 이 자식아, 가만히 있어봐. 잘생긴 얼굴 좀 보자. 또 배고파?
알란TV 제삼십일 화 아빠의 꼼수. 안녕하세요, 알란 아빠입니다. 알란이가 태어나고 엄마 아빠의 삶은 백팔십 도 달라졌죠. 이 아이를 위해 그 어떤 헌신도 마다하지 않겠다고 아이가 태어나는 그날 맹세했습니다. 그 맹세는 지금까지도 잘 지켜지고 있는데요. 알란이를 보살피는 일 너무도 중요하고 소중하죠. 특히 아이 젖먹이는 일은 아빠가 적극적으로 도와왔습니다. 아이가 태어나고 사 주가 지나니 여러가지 요령도 생기고 육아의 노하우도 쌓여갑니다. 사 주째에 발견한 육아 노하우, 이게 노하우일지는 모르겠는데 애들 키우는 친구들에게 물어보니 다들 그렇게 하고 산다고 하더라고요. 알란이는 힘이 장사입니다. 젖병을 빠는 힘도 어마어마했죠. 실수로 손을 놓쳐도 입에 물고 떨어뜨리지 않는 일이 있습니다. 일과 육아를 병행했었던 사 주차, 문득 시도했었던 아빠의 잔머리, 아기를 믿지 않는다면 할 수 없는 수유 기술, 지금 공개합니다. 소중한 아기에게 언제나 정성을 다해 젖병을 물렸었던 알란 아빠. 순수하게 아기에게 정성을 다하던 그런 정직한 알란 아빠였습니다. 이십칠 일 후.
음, 아들아. 아빠가 노하우가 좀 생겼어. 요렇게. 아, 혼자서 잘 먹네. 아, 혼자서도 잘 먹어. 응? 꼴깍꼴깍 꼴깍꼴깍 잘 먹네. 아들아. 응? 혼자서도 꼴깍꼴깍 잘 먹어요.
육아 선배인 지인들도 이렇게 했다고 했어요. 저는 좀 늦게 시작한 편이죠. 핑계라면 핑계겠죠. 하지만 알란이가 이렇게 혼자서도 너무 잘 먹으니 안 할 이유도 없네요. 봐요, 잘 먹잖아요. 혼자서도 잘 먹잖아요.
아이고 우리 강아지. <laughs> 아이고 우리 아들 혼자서도 잘 먹어.
진짜 너무 바쁠 때만 이럽니다. 믿어주시길. 참고로 요건 외국 부모들의 실태입니다. 보세요. 이 아기. 이거 무슨 사진이죠? 애들이 자기 혼자 젖병을 물고 있는 모습들이에요. 야, 부모들이 너무 바쁘다 보면 이렇게 아기들이 직접 우유를 먹게끔 하는 겁니다. 이런 아이디어 상품들이 나와 있잖아요. 보세요. 아이들이 다 자기들이 먹고 있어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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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달밖에 안 된 애기들도 저렇게 먹고 있다고요. 알란 아빠의 꼼수라고요? No, no! 이건 세상 모든 부모들의 꼼수라고요. 알란아, 아빠가 사랑한다.